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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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 me hard before you go. Summertime sadness. I just wanted you to know that baby, you're the best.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군.
오케이.
어, 날씨 엄청 좋다.
Good.
햇빛이 쫙 나오고 있네. 이 시간인데.
이 나무가 어제 왔을 때도 신기하게 진짜 울창하더라고.
아, 오다 보니까 나무들 엄청 큰 거 많더만, 오래된 음. 것들. 아까 어제 오다 보니까.
와. 막 신이 여기 있습니다.
진짜 빙하와 호수의 나라라고 하더니 진짜.
화면이 나올까?
야, 일로 와봐라, 일로.
야, 저기 눈도 있다, 진짜. 저기, 어?
어, 트래킹.
정지야, 뒤가 안 열린다?
아래, 아래.
꺼버리면, 아니, 안 돼.
진짜 멋지네. 너무 현실 같지 않은 산들이야. 수고했어, 운전하느라고.
어이, 좋았어. 여기 딱 좋은데 완전히.
와, 진짜 scenic point 많네.
그냥 와라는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온다.
아, 야야야.
아, 자,
점프 찍어줘. 하나, 둘, 셋, 고! 진짜 여기 딱 밸리가 그대로 밸리네.
야, 어떻게 진짜
얘가 빙하, 빙하 지형이었을 거 아니야, 예전에?
이런 데가 있을 수가 있을까?
요세미티로 가면 딱 이런 느낌이 같은데. 저기가 직경으로 딱 나와가지고.
와, 이게 진짜 이런 광경을 어떻게 진짜 눈으로 담아가야 되지. 멋지다. 예, 말로 설명할 수가 없잖아.
자, 여러분은 이게 우리 중학교 때 배운 피오르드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예. 그 호수에 또 산이 막 이렇게 반사돼가지고 보이고 그러는 거 아니야?
빙하가 이렇게 거대한 빙하가 이렇게 뚫고 간 거야?
천천히, 천천히 밀고 내려가는 거지.
진짜로.
빙하가 밀고 내려가면서 이렇게 깎아낸 거야?
이렇게 이 폭의 큰 빙하가 밀어 내려간 거야?
그지. 음. 그랬다는 거잖아. <laughs> 수백 년, 수천 년 이렇게 밀고 내려갔겠지.
와.
얼음이.
You, we are here.
음. 어마, 어마무시하다.
우.
미러 레이크보다 산이 너무 멋있다.
미러 레이크면은 이게 어떻게 하면은 저 산이 딱 여기 비칠 것 같은데 그래야 되는데 지금 뭐가 물풀 너무 많은 것 같다.
이게 그래 비춰줘야지. 응.
아래가.
응. 어, 보여.
저쪽은 보이네. 저쪽은
어, 보여.
여기 이렇게 사진 찍으니까 진짜 같다.
저쪽으로는 보이.
우.
위아래가. 아, 맞아. 이, 아, 이거 했다.
미러 레이크 보자.
잠깐만.
그러네. 사진으로 찍으니까 진짜 미러 레이크 같지.
야, 멋있다.
봐봐. 사진으로 찍으니까 미러 레이크 같잖아.
어, 음.
반대로.
이야기 해주세요.
홍진아, 잘 살고 있지? <laughs> 파이팅!
오케이. 고!
살아있어.
얼마나 왔지, 우리?
삼십 분 좀 넘게 올라온 것 같아. 지금까지.
어때? 할만해?
아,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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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십 킬로미터나 걸었더니 너무 힘들어.
얼굴은 안 좋은데? <laughs> 아, 십 킬로미터야 껌이지?
아, 아, 십 킬로미터. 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번호 끝!
자, 이제 오른쪽으로 키 서밋입니다.
자주 뵙니다.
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
키 서밋.
키 서밋이래 이제.
키 서밋.
고, 전지. 자, 일 번 사수 문제 없습니다.
이 번 이상무.
한 번 이상무. 사 번 이상무. Go go let's go let's go.
이상있다. 이상있다.
오, 꽃도 이뻐. 응? 이름 모를 잡초, 잡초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쁘다.
잡초야?
어우, 감성 터지는데?
잡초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뻐. 뭐, 마치 마치 어떤 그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
하나 얹어놓고 가. 영주.
이 자세가 됐는데? 사진 찍어야 되겠네, 장갑에다가.
너무 이뻐서 이걸 안 찍을 수가 없네.
다란, 다란, 다란.
다란이네, 다란, 다란 마운틴. 며칠, 어, 야, 칠천오백이구만, 고지가.
이게 칠, 이게 칠천이 넘어간다고?
자,
아니야. 뉴질랜드 제일 높은 산이 이거 피트인가 본데?
사진 하나 찍어봐라. 뭐하냐? 너 이거 찍어봐라.
그래, 되게 사실 진짜 이거 물이 있으니까 좋네.
아, 신기하다.
물 이렇게 하나.
여기가 높이가 구백.
여기를 왜 오는 거지? 눈에 안 보던 전망을 보는 건가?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것 같긴 하네. 오!
Dramatic landscape.
이거도 보고 또 보고.
아니 우리나라 사람은 이런 어- 이런 어떤 스트라이프 이런 걸 엄청 잘 입은다며, 좋아한다며.
여기서 레이크가 보이네. 여기 둠벅.
오.
둠벅이 보여.
음.
아, 우리가 봐도 저기다가 이거다가 아니면 이렇게 다리 안 보고 저기를 어떻게 갔대? 다 숲이 늪지대인데? 못 갔을 것 저쪽으로? 아니면 저 위쪽으로 또 돌아왔을까? 여기 늪지대를?
안녕. 옥룡 설산 내가 이야기한 데가 쟤도, 쟤도 네덜란드인가? 기락지가 장난이 아니야.
야, 아까 우리 올라올 때는 물이 없었잖아.
오, 장비, 장비 장착.
그러니까 위에서 지금 물이 내려오고 있어. 점점.
다 찍고 있어 지금?
응.
이렇게 물이 안 많았잖아.
네, 뉴질랜드 국기에 있는 ip사귀.
자, Routeburn Tracking을 끝내고 약 세 시간, 세 시간여.
Southern bottlenose dolphins can grow up to about four metres in length. The reason they're so large is because the southern waters are a lot colder. So they need to put on a bit more meat and stay a bit warmer.
바다니까.
If you look directly in front of us, there's a mountain off in the distance, it's Elephant Mountain. Because it looks like an elephant's head with its trunk going down towards the Sailing Falls. To the right of the Sailing Falls, we have Lion Mountain. And a lion crouching.
직경 높이가 몇 미터나 될 백오십, 십오 퍼다 못 백오십 이상 되겠는데?
아, 이게 이제 맞으러 가는 거야?
아직 멀었어.
야, 이거냐? 이거 아니지?
내 거야.
이거야? 아니 이거?
야, 이거 맞는 거냐고. 현철아, 봐라.
힘 났냐? 색이 어디 있어? 색이 어디 갔어?
조금 뛰어가.
없네?
저 안에 들어갔네, 저거.
왜 저 쟤는 왜 저 들어왔어?
너 왜, 왜, 왜 중요한 순간 왜 여기 있어?
야, 왜 빨리 나와. 아니. 뭐 닦는 게 아니라 이게 스틱을 만든 거구나.
자.
우리들 많은.
찍고 있는 거야?
어.
이 정도면 벗어나버리면 좀, 좀 거시기하게.
정서 이렇게 말해야지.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그래.
아, 동영상이야.
뉴질랜드 좋아요. 다 안 보인다 위에는. 그대로 있어.
사진은.
퀸스타운에서 여기까지.
네 시간 버스 타고 온다.
내가 하고 싶은데 뭐 현실에 굳이 한다면 뭐 둘이 잘한다면 잘해야지 뭐.
아, 현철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네가 원한다면 설거지 정도야 내가 해주지. 무엇이 어렵냐, 저것이. 어.
혹시라도 현철이가
역시 대인배야.
뭔지 모르겠네. 근데 이게 이거 빨강이
야, 왜 매콤하냐? 얘?
어?
엄청 매콤하네.
와사비.
와사비가 맛있다, 야.
와사비 and seaweed.
와사비가 들어있어.
어.
그래?
어.
나 먹어봐.
맛있다.
맛나다, 맛나.
어.
맛이 독특하네.
음.
응원봉.
어, 그렇지.
근데 비티에스 봉 제일 많아.
근데 그러겠지.
응.
나는 근데 이번에 나도 그 이야기를 들었네. 그 봉이 뭐 하나에 팔만 원 막 이렇게 하더만.
엄청 비싸야.
야, 그래서 야, 이씨, 뭐 했더니 어?
Made in China 아니야?
Made in China지.
당연히 차이나지.
차이나야?
근데 그게 나름 기능이 많더라고. 그게 불만 들어오는데 팔만 원이냐 했더니 그게 아니라
어?
나는 안 먹어.
그 봉을 가지고 가잖아.
와인이 안 맞아.
그러면은
어, 뭐 아파.
봉을 가지고 들어가면은 내가
그만 먹는다고?
아, 와인 먹 어제도 그랬고 얘가
N열의 이 번이다.
어디가 어디가
안 맞나 보네.
와인 어제도 그랬고 지금도 이렇게 못 들겠어.
요걸 토대로 해가지고 봉 위치를 가지고 카드 세- 세션이 가능하더만.
어, 맞아 맞아.
어, 그 봉으로.
내가 우리 어머니 그 임영웅 콘서트 했거든.
어,
응.
내가 한 게 아니라 동생이 했지. 동생이 그거 예약해가지고 아, 뭐 쓰잘데기 없는 걸 하는데 그거는 그거고 표중 표를 두 장을 구했어.
좋아하셨니? 어.
동생이.
음.
내가 이거를 가고 싶은 마음은 별로 정 없으면 가지만 그것까지 가고 싶진 않아가지고 어머니 친구분한테 어머니 친구분들 중에 누구 가자고 하는 사람
응,
그렇지, 그렇지.
있으면 해드릴게요 라고 해서 했는데 한 분이 해서 갔는데 너무 좋았대고.
있을 것 같은데. 거기 있으니까.
아, 그래요?
너무 좋았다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가는데 그냥 가면 안 되잖아.
어, 한번 올려봐야지
응원봉을 사야지.
아, 응원봉 사야 돼?
또.
응원봉 사야지. 그래서 샀지.
아니, 할머니도 <laughs> 있어야 돼?
에.
그것만 갖고 간 사람이 우리 어머니하고 옆에 있는 사람뿐이야.
좀만 먹어봐.
나머지는 다 머리띠, 잠바, 후드 이렇게 하늘색으로 다 하고 온 거야.
먹어봐. 맛있다.
자, 찍어볼 찍어볼게, 찍어볼게.
야, 그게.